자, 요 19번 되게 어려우니까 잘 들어야 돼. 자, 볼게. 자, 진짜 잘 들어야 된다. The sense of touch 하면 요게 촉각이란 뜻이야. 그러면 촉각은 뭐 중에 하나냐면 요인들 중에 하나야. 어떤 요인이냐면 which가 주격 관계대명사 되면서 이 요인이 prevent 막는데 사람들이 뭐 하지 못하게 막냐면 being convinced of 뭐뭐에 대해서 확신하다, 설득하다인데 어떤 진실에 대해서 확신하는 걸 막는 요인이래. 근데 요 진실이 어떤 진실이냐면 that이 동격이 되면서 뭐 보는 감각, 그러니까 시각이네. 또 청각, 그다음 미각 이런 것들의 감각들이 일어난다는 거야. 뇌 안에서 말이에요. 자, 그럼 다시 한번 설명할게. 여기서 읽으면 우리 진실은 요거야. 시각, 청각, 그 다음에 미각 이런 것들이 전부 뇌에서 일어난다는 거야. 근데 그 진실을 이 촉각이 그걸 못 믿게 막는데, 뭐 난 읽으면서 이해하는 게 더 좋을 수도 있겠다. 자, 볼게. 자, 순서가 B부터 들어가면서 자, 예를 들어 만약에 상상해야 돼. 너가 말했어. 누군가한테 that 이하라고 말했어. 뭐라고 말했냐면 자, 그가 책을 보고 있다고. 근데 뭐 안에서? 그의 뇌 안에서. 그러니까 쌤이 다른 학생한테 야, 니 지금 이거 책 있잖아. 니 눈으로 보는 게 아니고 뇌로 보고 있다. 이렇게 말했으면 지금 요 부분은 이제 이 글에서 말하면 이제 이게 진실이다, 맞지? 진실을 말하고 있어. 그때 그는 자, 만약에 그가 신중하게 생각을 안 하잖아. 그럼 그는 이렇게 대답할 거야. 나는 그 책을 볼 수가 없잖아요. 나의 뇌로는요. 보세요. 나는 지금 만지고 있잖아요. 그것을 내 손으로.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어? 쌤이 분명히 네 이거 지금 이 책 네 뇌로 보는 거야. 이렇게 말했을 때 그는 있잖아. 어? 저 이거 눈으로 보는 건데요. 왜냐면 보세요. 내 이거 지금 손으로 만지고 있는데요. 이 만지고 있는 건 바로 촉각이지. 지가 촉각으로 느끼고 있기 때문에 뇌로 인지하는 게 아니라 내가 눈으로 보고 있다고 우기는 거야. 자, 아니면 봐봐. 만약에 우리가 말했어. 우리는 알 수 없어. whether 뭐뭐인지 아닌지. 이 책의 본질이 존재하는지, 진짜 물질적인 물체로서 외부에 존재하는지 아닌지 알 수 없어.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너네들한테 지금 뭔가를 너희 눈앞에 있는 뭔가를 가리키면서 이건 너희가 지금 실제로 보는 게 아니라 너희 뇌가 만들어낸 거야 이렇게 우길 수도 있거든. 그럴 수도 있거든. 왜냐면 뇌로 보니까 사람들 눈에 보이는 대로 보는 게 아니라 뇌로 인지하니까. 그럼 네가 약간 뭐 피곤할 때는 환영 같은 걸 볼 때도 있잖아. 그건 지금 그 뇌가 보고 있다는 거잖아. 그런 식으로 쌤이 지금 이 책의 본질이 물질적인 물체, 진짜 너희 눈앞에 보이는 이 물체로서 외부에 존재하는 건지 우리는 알 수 없다라고 말해도 있잖아. 그러면 그 똑같이 피상적으로 마음을 가진 그 사람은 이렇게 대답할 거야. 아니요, 보세요. 난 지금 그것을 쥐고 있잖아요. 내 손으로. 그리고 난 지금 느끼고 있어요. 그것의 딱딱함을 지금 느끼고 있어요. 이렇게 우긴다고. 지금 계속 촉각 때문에 쌤이 말한 아까 그 진실 있지. 이걸 너가 안 믿는 거야. 왜냐면 만지고 있으니까. 너희 눈앞에 만져지니까. 환영이 아니란 걸 보여주기 위해서 자꾸 촉각으로 말하는 거야. 자, 계속 볼게. 너희들이 하는 말이다. 애들이 하는 말이다. 그것은 인식이 아니라요. 이거 not A but B 썼네. 인식이 아니라 바로 이 존재예요. 어떤 존재? 물질적인 현실을 가지고 있는 존재란 말이에요. 이렇게 말하는 거지. 왜? 만져졌으니까. 한마디로 아까 다시 말한 촉각이 지금 촉각이 이 진실을 지금 못 믿게 만드는 거지. 왜? 계속 만지고 있으니까 계속 누구 눈앞에 현실로 존재한다라고 말한 거야. 자, 계속 읽을게. 하지만 사실이 있다. 어떤 사실? that이 목적격 관계대명사 되면서 그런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사실이 하나 있어. 또는 그냥 무시하는 사실이 하나 있어. 촉각도, 그러니까 네가 그 어떤 촉각으로 우겼지. 그 촉각도 사실은 또한 일어난다는 거야. 뇌 안에서 뭐만큼이나 많이? 모든 다른 감각들이 일어나는 것만큼이나 많이. 대동사네, 맞지? 도치됐네. 그러니까 지금 이 글쓴이는 촉각도 사실은 그 뇌에서 일어나는 거야. That is to say, 즉 너네들 있잖아. 어떤 물질적인 물체를 만질 때도 너네들은 감지하는 거야. 뭐뭐 인지하는지, 그것이 딱딱한지 부드러운지 축축한지 끈적끈적한지 실크처럼 부드러운지를 뇌로 인지하고 있다는 거야. 그럼 그 결과 효과, 주격 관계대명사네. 너의 fingertip, 손가락 끝이지. 여기서 말하는 손가락 끝에서 오는 그 효과는 네가 생각하는 그 촉각이 되겠지. 그 촉각은 사실 전송되는 거야. 뇌에게 as 뭐로서? 전기적인 신호로서. 그리고 이런 신호들 있잖아. 인지되어지는 거야. 너희들 뇌에게 촉각이라고 인지되는 거야. 한마디로 네가 말하는 그 촉각도 사실 너희 뇌에서 일어나고 있는 거야.
예를 들어 만약에 너가 거친 표면을 만지고 있다면, 지금 방금 너가 거친 표면을 만지고 있다면 너는 "어, 쌤, 이거 거칠어요. 진짜 있는 거예요. 왜냐면 내가 손으로 만졌으니까." 이렇게 말하겠지. 근데 실제로는 만약에 네가 거친 표면을 만진다면 너는 알 수 없어. 뭐뭐인지 아닌지. 그 표면이 실제로는 그렇게 거친 표면인지 알 수 없어. 또는 어떻게 그 거친 표면이 실제로 느껴진지도 너는 알 수 없어. 왜? 뇌로 인지해야지 알지. 너가 손으로는 이게 거친지 아닌지 알 수 없어. 그것은 왜냐하면 너네들은 절대 만지지 못해. 그 거친 표면의 본질은 만지지 못하니까. 조금 쉽게 설명하면, 자, 지금 여기 쌤이 그림을 그려볼게. 여기 거친 표면이 있어. 확대한 거야, 거친 표면을. 자, 그럼 너그 손이 대빵 크니까 이 손톱이고 이렇게 손이 엄지를 이렇게 만져, 이렇게 손가락 문질문질해. 근데 사실 너그 손가락 끝은 이 거친 표면을 인지 못해. 그냥 아, 대충 이런 느낌이 난다라고 신호만 보내면 사실 너그 뇌가, 여기 있는 뇌가 아, 이거 거친 거야 가르쳐 주는 거야. 그 한마디로 다시 읽으면 너네들은 절대 그 거친 표면의 본질을 만질 수가 없어. 그냥 그 지식 있지. 어떤 지식? 네가 가지고 있는 지식. 목적격 관계대명사네. 그러니까 어떤 표면을 만지는 것에 대해서 너가 가지고 있는 그 지식이 그냥 너의 뇌의 해석일 뿐이야. 특정 자극에. 그러니까 아, 이런 느낌이 들면 이걸 거칠다라고 인지하는구나 하고 다시 가르치는 것 뿐. 네 손은 절대 거칠다라는 본질을 느낄 수 없는 거야. 어쨌든 순서는 B, C, A가 되고 이 글의 주제는 너네들이 느끼는 모든 감각은 뇌가 인지하고 해석하는 거야. 너그 눈앞에 보이는 게 실제로 존재하는지 안 하는지는 너가 확인할 수 없어. 왜냐면 너그 뇌가 잘못 인지했을 수도 있으니까 말이야.